네, 안녕하세요. 우영하TV 우영하 소장입니다. 제가 지난주 케이스 위주로 좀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은 내시경과 현미경에 대한 내용 한번 가져왔습니다. 저는 부암역 6번 출구에 위치한 온종합병원에 이제 일하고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다뤘던 내용들이 영상본에 꽤 있더라고요. 양방향 내시경과 현미경을 비교한 내용도 있고, 한방향, 양방향 및 현미경 이런 내용도 있고, 현미경과 내시경에 대한 차이에 대해 다룬 내용인데, 여러 번 다루긴 했는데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한번 비교 설명을 좀 드리고자 챗 GTP 통해서 그림을 좀 형성해가지고 한번 가져봤습니다. <laughs> 이게 척추의 디스크를 보는 모양을 이제 나타낸 거고, 이게 현미경입니다. 현미경. 현미경 수술하게 되면 이렇게 직진으로 위에서 90도로 내려다 보거든요. 내려서 수술하고, 일반 시야의 한 5배 정도 되는 확대되는 영역을 보고 수술하고, 기구들이 수술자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 반대편 4시나 5시 방향에 수술자가 있으면은 그 반대 10시 방향에서 보조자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허리 디스크 신경을 좀 당겨주고 작업을 하는 게 현미경 수술이고, 이런 거 많이 보셨죠? 그래서 현미경으로 보고 반대쪽도 달려있긴 한데 이렇게 위에서 수직되는 방향으로 내려와서 수술을 진행합니다. 보통 이 수술할 때 이 손이 이 기구에 아무리 소독해도 닿을 수도 있고 해서 닿게 되면 다시 또 글러브랑 다 갈아 끼워야 되죠. 그래서 감염에 대한 리스크가 다른 수술보다는 조금 있긴 한데, 물론 이제 잘 적응되신 분들은 전혀 그런 거 없이 잘 할 수 있습니다. 보조자들이 근데 좀 건드리는 경우도 있고요. 이에 반해서 이제 한방향 내시경, PELD, PSLD 이렇게 보이는데, 구멍이 이제 하나입니다. 하나의 이제 구멍에다가 내시경, 기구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쏙쏙쏙 빼는 거죠. 하나 통로를 넣어서 거기서 작업을 하는 건데, 물이 이제 들어가고 그 구멍으로 나오니까 약간 수직이 이제 원활하게 이제 나오지 않을 경우는 시야가 좀 흐려질 수 있고 공간이 되게 좁다 보니까 작업할 때 조금 애로사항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PSLD라고 이제 한방향 내시경하고 유압술 할 때 기구가 그 당시 발전이 안 돼가지고 인공디스크 넣을 때 되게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 이후에 수술을 양방향 내시경으로 넘어가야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게 된 거죠.
양쪽에서 수술 진행하는데 혼자 이제 왼쪽에 내시경을 넣고 오른쪽에 작업을 하고 위에서 좀 내려다보면서 수술하니까 구석구석 내가 원하는 방향에 다 기구들이 들어갈 수 있고 방향을 좀 가까이 할 수도 있고 멀리 할 수도 있어서 시야 확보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자유롭고, 위에서 통을 하나 꽂아서 수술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내려다보고 하니까 좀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장점이 이제 양방향 내시경입니다. 그러니까 한 손으로만 수술하느냐 양손으로 같이 하느냐 그런 차이를 볼 수 있고, 기구에 대한 확장성, 방향을 바꾸고 하게 되면 훨씬 좀 다채로운 view를 볼 수 있는 게 양방향 척추 내시경입니다. 제가 챗 GTP 통해서 영상을 좀 그림을 만들어 달랬더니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, 통로가 하나만 있는 거, 그리고 이쪽 통로가 있으나 반대쪽 통로 있는 거, 양쪽의 구멍을 이제 나타내는 그 터널을 한 건데, 어쨌건 양방향 척추 내시경이 조금 확장성 면에서는 좋다. 그래서 한방향 내시경 이렇게 막히면은 길이 좁아질 수밖에 없는데, 양방향 내시경은 다른 길이 있기 때문에 좀 원활하게 이렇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고, 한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로 하나로, 저도 통을 꽂아서 수술하는데 L만이라는 기구를 옛날에 썼을 때 그게 지혈이 좀 잘 안 됐었거든요. 현재는 좀 바뀌긴 했는데, 양방향 내시경은 여러 갈래의 길로 작업할 수 있기 때문에 의사가 재능을 펼치기 훨씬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좀 약간 나무를 보느냐 멀리서 숲을 보느냐, 근데 저는 PSLD, PL 상당히 좋긴 했는데 이것이 제가 능력을 더 펼치기에는 조금 저한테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양방향 내시경으로 다 넘어온 상태고, 현재는 뭐 아주 만족하고 수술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온종합병 와서 두 번째 했던 케이스고요. 양손을 써가면서 수술하고 하는 거고, 이것도 챗 GTP 통해서 제 그 본청 만척이라고 이제 케이블 방송 이제 할 예정인데 캐릭터 한번 만들어 봤을 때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졌네요. 어쨌건 양방향 척추 내시경 현재로는 지금 대세가 돼 있고, 한방향 내시경 하신 분들도 있긴 하시지만 현재는 좀 소수거든요. 기구의 그런 비용적인 부분, 기구가 좀 비싸고 그 난이도 이런 부분에 접근하기가 조금 용이한 부분이 좀 어렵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어쨌건 많이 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내시경 그리고 현미경, 특히나 내시경에서 양방향과 한방향을 비교하는 내용을 가져봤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